안녕하세요. 저는 시월 일일 오픈한 서울 유람선에 갈 예정입니다. 여의나루 이 번 출구에 있고요. 굉장히 화려합니다. 한번 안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기회가 되면은 유람선도 타볼 생각인데 한번 같이 보러 가시죠. 길을 따라 내려오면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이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느낌 가는 대로 먹으면 돼요. 보면은 어, 닭강정, 삼겹살, 닭꼬치 많이 있습니다. 안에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가는 유람선 가는 길이고 어, 오늘 목적은 유람선이니까 바로 가겠습니다. 유람선 터미널에 다 왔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앞으로 올라가 볼까요? 보시면은 일단 안에는 좋고 음, 여기저기도 먹을 데가 좀 있고요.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이게 유람선 터미널이라고 보이고 한번 가볼게요. 지금 배가 있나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네, 가는 길이 조금 이렇게 돼 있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유람선이 지금 떠난 것 같아요. 아, 일곱 시 좀 넘었는데 저건가? 지금 배 움직이죠? 조금 화면을 키워볼까요? 아니야, 이거는 그냥 개인 유람선 같아. 여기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 지금 승객선이 있는데 보면은 지금 못 들어가게 막아, 어, 지금 문 닫은 것 같아요. 시간표가 이렇게 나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시간표가 있긴 한데 안에 일단 대기하는 게 없고 시간이 조금 늦어가지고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이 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지금 여기 이 층입니다. 유람선 이 층인데 오픈되어 있는 데는 지금 이 층은 거의 없네요. 일 층은 거의 다 들어왔는데 이 층은 저기 맥주집만 지금 오픈했어요. 보면은 여기 맥주집인데 여기서 이제 맥주 한번 가볼까요? 어떤지? 되게 입구 저번에 제가 불꽃축제 할 때 한번 왔었는데 여기서 맥주 먹어도 되죠. 이 층인데 딱 맥주만 팔고 있어요. 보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되고, 네, 이렇게 지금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이 층이고요. 옆에 이제 테이블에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방에는 이렇게 한 번에 올라오는 길까지 볼 수 있는 멋진 view가 있습니다. 어, 돈 있으면 여기서 한번 입주 하나 하고 싶네. 한강 보이고, 와, 전망은 다 보이고 좋다. 건물도 이쁜데? 여기 이제 공사하고 막 스타벅스는 저기 있으니까 이것저것 막 들어올 것 같아요. 음. 또 보죠 뭐. 여기 막혔나? 또 공사하는 것 같은데? 뭐야? 왜 이렇게 돼 있어? 한번 길이 연결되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유람선을 타고 싶었는데 저 그 타는 데가, 아씨. 보면은 밑에는 또 이렇게 식당 있고 여기서 뭐 이것저것 먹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보니까 한강. 야, 씨, 좋다. 와, 그림 나온대. 사진 하나 찍을까? <laughs> 와, 자리 하나 남았네. 씨. 아, 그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맥주 한 잔 마시면 좋겠다. 한강 보이고. 여기도 건물 생기면 또 엄청 사람 많고 그러겠지?
일 층에는 거의 대기하면서 먹는 데가 좀 많이 있어요. 좀 그래서 안에 보면은 일단은 뭐 여기저기 먹으면서 좀 기다리는 데가 있는데 조금 더 구경해 볼게요. 유람선 타는 곳 안에 들어왔는데 보시면은 여기 타는 곳이 있습니다. 저쪽으로 일단 가면은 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아, 내일이 추석인데 아까 전에 보니까 여기 사람들도 되게 많고요. 안 내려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한번 가보죠. 네, 이렇게 지금 유람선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둘러봤는데 이 층은 뭐 딱히 먹거나 이럴 건 없고요. 일 층에 그나마 좀 볼 게 좀 있네요. 그리고 다시 보니까 시월 십칠일부터가 이제 본격적인 상품이랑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유람선 여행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일 층 보면은 여기, 어, 여자친구랑 뭐 애인 있으신 분들은 오시면은 여기도 전망이랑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유람선 한번 둘러봤고요. 이 층은 뭐 그렇게 많진 않고 일 층에는 보셨던 것처럼 조금 더 볼 게 있습니다. 음식점도 뭐 치킨집부터 편의점, 그리고 전망 좋게 안쪽에는 뭐 이것저것 많이 있으니까 시간 되신 분들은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시월 십칠일부터 이제 본격적인 상품 판매하면은 여기에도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오겠죠. 네, 들어가는 길도 잘 꾸며놨고 안에도 다시 한번 이제 보여드리면은 좋습니다. 아직 이제 이 건물을 만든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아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 있진 않지만은 여기저기 입주하고 또 이제 판, 상품 판매하고 이러면은 뭐 많이 사람들 많이 올 것 같아요. 네, 저는 보시면은 한번 더, 어, 전망도 이렇게 지금 진짜 말 그대로 유람선처럼 잘 만들어놨고 크기도 크, 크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여기서 유람선, 서울 유람선 여의도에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감사합니다.